네, 삼월 십일일 화요일 헌법 일 일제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헌법을 강의하는 강성민 변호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수용자의 기본권 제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을 묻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일 번에 보시면 이제 변호사랑 만나는 거죠. 우리가 형사사건에서 변호인이랑 만나는 것이건 형사가 아니어서 그냥 일반적인 소송을 대신해주는 변호사를 만나는 것이건, 변호사랑 접견할 때 접촉 차단, 만질 수 없는 접촉 차단 시설 두는 거, 시간과 횟수를 제한하는 거, 녹음 녹화하는 거 전부 다 위헌입니다. 그러니까 변호사가 아닌 자와의 접견은 당연히 접촉 차단하고요, 시간과 횟수도 제한하고요, 녹음 녹화해도 다 괜찮아요. 하지만 변호사와의 접견은 접촉 차단 시설 없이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게 해야 되고, 시간과 횟수 제한하지 않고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어야 되고, 녹음 녹화해서는 안 됩니다. 따라서 키워드는 변호사가 되겠죠. 변호사랑 접견하는데 삼십 분, 횟수도 사 회로 제한하는 거는 수형자의 재판 청구권을 침해합니다. 이때 재판 청구권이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는 이게 지금 형이 확정된 수형자가 형사사건이 아닌 다른 사건에서 소송을 대신해주는 변호사를 만났기 때문에 변호인 조력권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없는 거고, 형사사건이 아니니까. 다만 변호사를 통해서 충분한 재판을 할 수 있는 그런 재판 청구권이 침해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 번입니다. 금치 처분 뭐였습니까, 여러분? 수용자들이 그 수용소 내부에서 질서를 위반했을 때 어, 징벌방에 가두는 거죠. 독방에 가두는 겁니다. 그럼 금치 처분을 받은 금치 기간 동안에는 여러 가지 어떤 처우들이 좀 더 많이 제한될 건데요. 이 처우를 제한했을 때 위헌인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강의 때는 늘 말씀드립니다만 운동 전면 금지하는 거 위헌이고요. 운동 원칙적 금지하는 거 위헌이고, 집필 전면 금지하는 거 위헌입니다. 그래서 이 독방은 굉장히 좁은 방이기 때문에 어, 이 사람들의 수용자들이 당연히 이제 건강이 좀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부여해야 되는데 실외 운동을 원칙적으로 제한하는 거, 그러니까 전면 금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원칙적으로 제한하는 것도 판례는 신체의 자유를 침해한다, 위헌이라고 보고 있죠. 그래서 옳은 지문이고요. 삼 번입니다. 금치 기간 중에 내 돈으로, 자비, 내 돈으로 물건을 못 사게 하는 거는, 뭐 내 돈으로 물건을 사는 건 일반적 행동의 자유의 범위에 포함은 되겠지만 어쨌든 금치 기간 중에는 어, 이런 반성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행동들을 금지할 필요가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세 개를 금지하는 건 위헌이지만 나머지 금지하는 것들은 다 침해하지 않습니다. 합헌이고요. 자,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우리 경찰 시험에도 나왔었습니다. 구치소에, 구치소에 종교행사를 사 주에 한 번 실시한 거. 자, 요게 판례가 세 가지가 있죠. 구치소장이 미결 수용자들의 종교 집회 참석을 아예 금지한 거 위헌이고, 한 달에 한 번은 시켜주겠다고 해놓고 연에 한 번 시켜주는 것도 안 시킨 거나 다름없으니까 위헌이고, 근데 적어도 사 주에 한 번이라도 시켜주면 판례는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고 보고 있죠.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저희는 내일 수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